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들의 심령과 생활에 놀라운 은혜를 채워주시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넘치는 사랑으로 오늘도 함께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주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백합전원교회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삭은 자기 아내 리브가가 자식을 낳지 못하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남편의 기도로 임신한 리브가는 태중의 아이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자녀들이 내 속에서 싸웁니까? 이때 하나님은 리브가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 말씀은 장자로 태어난 에서가 동생 야곱을 섬길 것이라고 하는 역설적인 말이 되겠습니다. 과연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하였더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익숙한 사냥꾼이란 자기 분야에서 능숙하고 뛰어난 솜씨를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종용한 사람이란 단순한 사람, 소극적인 사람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오늘의 이 현실에 비추어 볼 때 매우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에서와 같은 사람은 매사에 소극적으로 수동적인 야곱 같은 사람보다 뛰어난 기능을 가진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도저히 우리가 납득하기가 어려운 말씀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공부도 잘하고 능력이 있고 재주가 있고 그리고 적극적인 사람이 잘 되는 세상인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반대로 말합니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는 말씀을 그래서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유능한 에서가 보통 사람인 야곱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숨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결코 우연의 소지가, 소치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에서같이 유능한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야곱에게 평범한 사람도 얼마든지 성공과 행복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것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바울 사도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까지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가 지혜로운 사람 많지 아니하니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게 하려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성공과 실패는 우리 인간들이 갖고 있는 능력의 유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 그 차이는 하늘과 땅의 차이라고 하는 사실. 사람들은 공부 잘하고 배경이 좋고 그리고 똑똑하면 성공하다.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인류 유치원을 댕기고 영어도 잘하게 하고 하면서 이 유치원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시키고 미국 유학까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능력의 유무에 인간의 성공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인간의 성패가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의 차이만큼 엄청난 간극을 갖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는 에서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한평생 세상을 살면서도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에서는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헌신도 없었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도 전혀 없이 에서는 자기 혼자만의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에서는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들판에 나가 짐승을 잡는 일에만 열심히였습니다. 그런데 되돌아보면 야곱은 에서보다 허물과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그렇지만은 자신의 허물과 자신의 실수로 큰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엎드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삶을 살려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한 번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기의 생각대로 살았고 자기의 멋대로 인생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와 역경에 직면할 때 하나님께 엎드려 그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매사에 자기의 힘만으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만 했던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에서의 생활에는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에서는 자기의 능력만을 믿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에서는 능숙하고 뛰어난 솜씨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로 말하면 유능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짐승을 잡는 일에 익숙한 그는 날마다 아버지의 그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들판에 나가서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좋아하는 아버지 이삭의 사랑을 듬뿍이 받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고대 농경사회 시대에는 이런 에서의 익숙한 사냥 솜씨는 많은 사람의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들판에 나가기만 하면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들짐승을 잡아오곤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에서는 들사람으로 유명하게 인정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러니까 오늘 말하면 돈도 잘 벌고 사회적인 지위도 높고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사회에 유능한 사람으로 인정받으니까 이 에서는 하나님이 절대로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기술로 세상을 살 수가 있었다고 하는 사실인 거죠. 오늘도 자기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기술로 세상을 살아가는 이런 유능한 사람, 에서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에서처럼 유능한 이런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없지 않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처럼 밤낮 돈 벌려고 세상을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능력이 있고 제 아무리 유능하고 제 아무리 기, 기술이 좋아 보여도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하면 하나님 없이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만 세상을 살려는 사람은 위기를 극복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인간도 하나님 만드시고 우주에 사는 모든 짐승을 위시한 생명체도 다 하나님 만들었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이 세상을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세상의 원리인데도 에서는 하나님 없이 자기의 능력으로만 세상을 살려고 했다는 사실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둘째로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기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이 떡과 팥죽에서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옛날 성경에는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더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짐승을 잡으려고 들에 나갔다가 집에, 집에 돌아올 때 피곤했습니다. 배도 많이 고팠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냄새가 나는데 팥죽 냄새가 나고 고기 냄새도 나고, 그래서 야곱이 말합니다. 내가 피곤하구나. 너 그 붉은 팥죽을 내게 좀 다오. 내가 먹고 힘을 얻으리라. 이에 야곱이 말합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가 내게 파세요 요구합니다. 에서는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팥죽과 바꾸어서 먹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오늘 보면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더라. 다른 말로 말하면 경홀히 여겼더라. 대수롭지 않게 여겼더라는 말입니다. 라 폰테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린 배에는 귀가 없다. 너무도 배가 고파가지고 아, 막 그냥 동생의 팥죽을 내게 팔라고 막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형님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파세요. 그래서 장자의 명분과 그리고 팥죽과 떡을 야곱과 에서가 서로 맞바꾸어 가게 말이에요. 나이를 먹으면 사람은 살이 찌게 돼 있어요. 제가 구십팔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살이 쪄가지고 옷이 뺑뺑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여 년 전부터 운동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살 좀 빼주세요. 네, 이러다가는 건강이 안 좋겠습니다. 십 년 만에 십오 킬로그램를 뺐어요. 그래서 팔십이, 삼 킬로그램까지 쫙 내려가니까 혈압도 정상이 되고 당뇨도 잡히게 되고, 그래서 열심히 운동했는데 금년부터 운동 강도가 좀 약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운동도 이 실내 자전거도 칠십오 분을 타던 것을 오십 분으로 줄이고, 대신 운동 강도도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로 늘리고 했는데, 아, 요즘에 살이 자꾸 찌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일주일 동안에 팔십팔 킬로그램가 됐어요. 이러다가는 내가 큰일 나겠다. 그래서 몸을 줄이기 시작을 했는데 일주일 동안에 이 킬로그램를 뺐는데 야, 힘들었어요. 나하고 같이 살을 뺀 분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오늘 사회를 한 우리 배 목사님. 야, 배 목사님은 성격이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돼지고기를 요만큼 가지고 하루에 세 번 나누어 먹는데, 나는 돼지고기를 하루에 세 번씩 나누어 먹는데 한 이틀쯤 하니까 어지럽고 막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밥을 좀 먹고 하는데, 야, 빠지진 않는데 팔십팔 킬로그램로 올라가니까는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서 하루 한 끼를 먹는데도 조금씩 조금씩. 오늘 아침 재보니까 팔십오 킬로그램 조금 상회했어요. 야, 줄인 배는 귀가 없다. 아, 우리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해도 배가 고프니까, 야, 오늘 아침도 고구마 하나 먹고, 그리고 이 마시는 물도 좀 먹고 이러고 나왔지만은, 에서가 그렇게 배가 고프고, 그러니까 동생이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파세요 하니까 그냥 내준 거예요. 여기 장자의 명분이란 말은 베코라라는 히브리 말인데 태를 연다. 그러니까 그 아빠 엄마의 태를 처음으로 열어서 생긴 자식을 말하는데 초태생을 말하고 장자의 상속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장자의 명분이란 말은 처음 출생한 아들에게 특권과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승계하여 가장이 되고 그리고 가정의 주도권을 쥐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한 가정의 대표자로서 모든 일을 수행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축복의 후계자가 되는 것을 말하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에는 어머니와 자기의 동생들을 부양할 책임까지를 지는데, 이 장자의 명분이란 가정의 절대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돈 한 푼 생기지 않는 장자의 명분이라도 가정의 절대권을 중시해서 그걸 내게 파세요. 이렇게 가정의 명분, 장자의 명분이란 가정의 전부를 말하는 거예요. 에서가 이 장자의 명분을 없이 여겼다는 것은 가정의 절대권을 저버렸다고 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 보면 이 모든 것은 여, 여, 에서에게 주리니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오늘날 믿음 생활을 가볍게 여기는 것을 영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기도 생활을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아이 뭐 오늘 바빠서 기도 못해. 아마 기도 한두 번 못한다고 내가 문제가 되는가. 헌신 생활을 가볍게 여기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생활을 가볍게 여기고 기도 생활을 가볍게 여기고 믿음 생활을 가볍게 여기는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것이나 진배가 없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서는 윤리적인 허물과 실수를 계속 되풀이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에서가 사십 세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이삭은 팔십 세가 되었어요. 그때 에서는 부모에게 허락도 받지 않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헷 족속에, 헷 족속에 해당하는 브엘이라는 사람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동시에 취했어요. 그러니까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습니다. 에서가 이렇게 하나님 없는 가나안의 브에리의 딸 유딧과 바스맛을 아내로 취한 것을 보고서 이 이삭과 리브가는 마음에 근심이 생기게 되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습니다.
이 말은 리브가가 남편 이 이삭에게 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며느리를 잘못 꽂고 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아, 너희 가나안 땅에 살지 말고 네 외삼촌이 되는 저 라반이 살고 있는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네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너는 저 우리 아버지, 네게 할아버지가 되는 아브라함의 고향 내 족속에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러니까 이 이삭의 아들 야곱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짐을 싸가지고 이제 고향을 떠나서 저 밧단아람으로 가는 거예요. 에서가 이러한 것을 보고서, 야, 우리 아버지 내 아내들의 그 불순종과 불신앙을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 그렇게 기록된 말씀대로 자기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에서가 가나안의 아브라함의 맏아들 되는 이스마엘에게 갔어요. 그때 이스마엘은 세상을 떠난 지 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스마엘의 그 본처를 되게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 이스마엘, 느바욧의, 이스마엘의 아들이 느바욧인데 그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또 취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가 싫어한다고 가나안 여인들을 제껴놓고 가나안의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나가 되는 그 마할랏을 또 취했습니다. 이래서 이 에서에게는 세 아내가 있었는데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둘째 이름은 오홀리바마요, 셋째 이름은 바스맛이었습니다. 이 세 아내를 통해 자식을 번성시키는데 아다는 엘리바스를 낳았어요.
그 엘리바스는 성장하여 결혼하는데 아내를 택하고 또 첩을 얻어서 첩 딤나를 통해서 아말렉을 낳았어요. 여러분, 아말렉이 얼마나 이스라엘 나중에 괴롭혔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스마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말렉이 침공하여 얼마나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일람과 고라를 낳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고 했어. 그 후손들이 전부 수십 명이 됐는데 그들은 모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이 없이 세상을 살던 에서에게 있어서 그 자녀들도 하나님 없이 세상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없이 세상을 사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삽니다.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고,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자기 생각대로 세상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에서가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삼백, 백삼십칠 세를 사는 동안에 한 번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얼마나 불행한 겁니까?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없이 사는 게 가장 불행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에서는 하나님 없이 자기의 힘만 의지해서 하나님 없이 세 여인의 남편 노릇을 하며 가정을 풍비박산을 만들어 놨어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윤리적으로도 말할 것 없고 인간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을 살다가 불행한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에서를 통하여 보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 살지 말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오 주여, 백합전원교회를 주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해 주소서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백합전원교회에 하나님 없이 세상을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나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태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다음 주일에는 추수감사 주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삶의 의지를 바로 행하며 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임정우 목사님 네 분 건강하게 하시고 한광옥 장로님의 부인 되는 정권사님을 질병에서 깨끗이 해방해 주시고 조 집사님을 피 묻은 능력의 은혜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조병철 목사님의 부-, 사모님 되시는 우리 사모님에게 건강의 회복을 허락해 주소서. 사업상의 문제로 어려움에 직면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며 부를 떠 기도합시다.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모든 범사를 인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드립나이다. 백합전원교회를 드나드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드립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임정욱 목사님 네 분 강건케 하시고 그리고 우리 정권사님에게 피 묻은 능력의